예, 본격적인 여름휴가철을 앞두고 해외여행을 준비 중인 여행객들 사이에서 환율이 고민거리로 떠올랐다는 기사입니다. 한국은행에 따르면 올해 이 분기 평균 원달러 환율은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오십육 원가량 오른 천삼백칠십일 원 이십사 전입니다. 자, 천 달러를 환전하려면 지난해에는 백삼십일만 오천이백 원이었지만 올해는 백삼십칠만 천이백사십 원으로 오만 육천 원가량 더 많이 드는 겁니다. 매입 시점에 따라 금액이 달라지는데요. 최근 환율이 오름세라 고민이 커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온라인에는 다양한 환전 팁도 공유되고 있습니다. 상당수는 외화 충전식 카드를 추천하고 있습니다. 미리 환전해 가상계좌에 충전해놓은 현지 통화로 결제액이 빠져나가는 방식으로 환율이 낮을 때 미리 충전을 해놓을 수 있어서 환율이 오르거나 불안정한 시기에 유용하다는 겁니다. 여행업계 관계자는 최근 고환율 기조로 예약이 줄어들지는 않았다며 현지에서 쓰는 추가 비용이 부담될 수는 있지만 여행을 포기해야 할 정도로 인식하는 것 같진 않다고 설명했습니다.